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편집하는여자입니다. 자, 오늘은 프리미어 프로에 새롭게 업데이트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 업데이트된 내역 중에서 조금 호기심 가질 만한 게 자동 컷 편집 기능입니다. 이게 편집자 입장에서 되게 호기심 가질 만한 이제 기능이잖아요. 그래서 이 자동 컷 편집 기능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고 그리고 어떻게 메뉴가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하나 가지고 와 볼게요. 네, 파일에 import 눌러서 테스트 영상을 하나 가지고 올 건데요. 자, 이 영상으로 같이 자동 컷 편집을 테스트 해보고 싶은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주소를 눌러서 다운받아서 같이 테스트 해보셔도 좋아요. 자, 이거를 드래그 drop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클립은 강아지 영상이랑 뭐 도시 영상, 그리고 핸드폰 잡고 있는 거, 그리고 에스프레소 나오는 이 네 개의 장면이 합쳐져 있는 부분이죠. 이 자동 컷 편집 기능이 없었을 때에는 이 부분에 내가 직접 indicator를 갖다 내고 뭐 면도칼로 이렇게 컷을 자르든지 해서 내가 손이 갔었어야 됐는데, 자, 해당 클립을 선택하고 마우스 클릭, 여기 보시면 Scene Edit Detection이라는 메뉴가 새로 이제 업데이트가 됐어요. 이 메뉴를 실행을 하게 되면 자동 컷 편집이 완성이 됩니다. 근데 아웃풋에 보시면 이제 세 가지 메뉴가 있죠. Apply a Cut, 요 메뉴는 자기가 알아서 장면에 맞춰서 컷 편집을 해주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요 메뉴에 체크를 하고 Analyze를 누르면 자, 이렇게 자동으로 컷 편집이 완성이 됩니다. 이 고양이 장면에서 이 도시 장면으로 자동으로 이제 컷이 잘려져 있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딱 정확하게 잘려져 있고, 자, 여기도 정확하게 잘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까지만 보면은 엄청 되게 신박해 보이는 컷 편집 기능이죠. 컨트롤 Z를 눌러서 자르기 전 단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 마우스 클릭, Scene Edit Detection을 선택해서 이번에 두 번째 메뉴까지 선택해 볼게요. 그러니까 자동으로 자르고 Create Bin 메뉴까지 선택을 하시면 클립이 이렇게 자동으로 잘리는 거 포함해서 여기 프로젝트 패널에 폴더가 하나 만들어져요. 자, 여기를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자른 클립들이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딱 요 고양이만큼 자른 클립이 딱 이렇게 데이터가 보존이 되어 있고, 여기는 이 도시만큼, 그리고 얘는 핸드폰만큼, 얘는 에스프레소만큼 자동으로 컷 편집해서 그거를 이렇게 별도의 클립으로 만들어주는 애예요. 자, 컨트롤 Z 눌러서 다시 원본으로 돌아갈게요. 자, 해당 클립 선택, 마우스 클릭, Scene Edit Detection 선택해서, 자, 이번에는 첫 번째, 두 번째 해제하고 요 세 번째 메뉴만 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컷 편집되는 지점에 마커를 만들어주는 애라서 선택해서 마찬가지로 기다리면 이렇게 그 지점에 클립에 마커가 생성이 돼요. 자, 컨트롤 Z로 돌아갈게요. 자, 세 번째 메뉴를 선택하기 전에 만약에 첫 번째 메뉴랑 같이 선택하고 진행을 한다면 자, 클립이 잘리면서 이제 마커가 심어지게 되겠죠. 자, 만약에 여기에 다시 들어가서 이 두 번째 메뉴만 선택하고 나머지는 다 눈을 꺼놓는다면 여기에서 컷 편집은 이루어지지 않고 별도로 자기가 컷 편집한 클립들을 이렇게 가지고 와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게 됩니다. 자, 다른 영상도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네, 파일에 import 눌러서 왜 테스트 2번 선택해서 열기 눌러서 한번 드래그 drop해서 가지고 와보고, 자, 얘는 이렇게 한 잔, 두 잔, 이렇게 세 잔 에스프레소 따르는 장면이 합쳐져 있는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선택, 마우스 클릭, Scene Edit detection 선택하고 첫 번째 Apply a Cut만 선택하고 Analyze를 눌러보면 이렇게 그 컷이 딱딱 이 부분이 다 잘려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되게 신박한 기능의 자동 컷 편집 같죠? 자, 여기에서 테스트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여기 있는 영상은 지우고 파일에 import 눌러서 이번에는 저를 찍은 영상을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여기 말에 맞춰서 이렇게 똑똑똑똑 자르고 싶은데 이것도 자동으로 한번 가능한지 한번 해볼게요. 선택, 마우스 클릭, Scene Edit detection 선택하고 첫 번째 거 선택하고 Analyze 눌러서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적용이 끝났는데 얘는 컷 편집이 하나도 안 되어 있죠. 자동 컷 편집이 되는 기준은 첫 번째 테스트 영상처럼 이렇게 장면과 장면이 확실하게 색감이 다르거나 확실하게 명암이 다르면 자동 컷 편집이 잘 되고, 두 번째 테스트 영상처럼 구도는 고정이지만 장면이 딱 변하는 그 순간이 몇 프레임 사이로 되게 짧은 순간에 딱 바뀔 때, 요럴 때는 이렇게 자동 컷 편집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자동 컷 편집의 기준은 화면의 색감이라던가 화면의 명암, 이 고정된 장면에서의 무언가 바뀜, 그거를 이제 자동으로 인식하고서 이제 그 부분을 잘라주는 건데, 사람이나 이런 것들은 계속 움직이기도 하고 뚜렷한 명암이나 색감이 바뀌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런 영상들은 그런 자동 컷 편집이 먹히지가 않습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만약에 오디오도 인식을 한다면 이 부분에 오디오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자동으로 이렇게 잘라주지 않을까 했었는데 기능이 먹히지 않는 걸로 보아서 오디오는 아예 인식을 안 하는 것 같아요. 비디오 기준으로만 이렇게 컷 편집이 되는 부분이고요. 자동 컷 편집이지만 이렇게 완벽하지 않은 자동 컷 편집 같은 느낌의 Scene Edit detection이죠.
자, 어떠신가요? 어떻게 보면은 되게 활용성이 있을 것 같다가도 어떻게 보면 역시 사람의 손으로 편집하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은 뭐 그런 기능이죠. 그래도 나름 재밌었었던 그런 업데이트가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도 여러분이 한번 평가해 보시고 쓸모 있는 건지 아닌지 확인하신 후에 뭐 업데이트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에 이제 애프터이펙트 업데이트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한번 그거 들고 와보도록 해볼게요. 안녕!